살살.
음.
아,
그러면 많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침에 서른여덟 마리 잡았어. 오늘 그게 장원일지 누가 기, 기록을 깰지.
아, 이렇게 잡는 거야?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이게 일본에서 유행하는 거 그대로야. 이거 봐라.
할 수 있겠어?
세워서 넣고 처음에 아빠가 도와주세요. 그 다음에 살살 쫓아가 수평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오, 아줌마 잘 잡는다.
알았지? 요거 끼고 도와주세요. 아니요, 다 잡아요.
아, 이거 안, 안 껴도 돼. 이건 좀 불편해서 못 껴.
자, 해보세요.
준이 해봐.
응, 해보세요.
음.
해봐, 한번.
응, 세워서 넣고, 아니 세워서 넣어, 아까. 물에 넣을 때는 세워서.
넣을 때는 세워서 놓고,
그래야지 물 힘에 물에 들어가면 똑바로 눕혀. 더 똑바로 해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수평되게요, 손이. 이렇게.
음,
수평되게. 무조건 수평이에요. 끼우리면 물 힘에 찢어지고 금붕어도 안 올라와요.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살살 가세요.
잘 안 되는데?
와, 이쁘다.
어, 이렇게.
와, 됐다, 됐다.
세워서 넣으시고, 세워서 넣으세요.
할 수 있겠어? 넣을 때는 세워서 놓고,
물에 들어가면 똑바로 눕히세요. 이렇게 손바닥처럼. 할머니, 그렇지. 우와, 이쁜 애다. 반반 섞였다. 어, 천천히 너 넣을 때.
천천히, 천천히.
살살 가. 더 똑바로 눕히고 와봐. 옳지. 응, 그리고 조금 밑으로 하고. 옳지. 아우, 많네, 물고기. 우와,
오!
오.
잘했어. 엄지척.
이야. 넣을 때는 똑바로 놓고, 그렇지. 안에, 안에서 똑바로.
음, 잘한다.
똑바로 눕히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서 걸리면 건져 올려.
응. 쫓아가.
아, 지훈이가 한 놈만 패는구나.
우와, 잘한다.
와.
세워서 넣으세요. 침착해. 옳지. 똑바로 눕히세요.
아, 그렇지.
응, 그렇지.
잘한다.
금붕어 눌리지 말고. 눌리면 좀 찢어져.
음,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천천히 해, 천천히.
응. 걱정해가지고.
근데 검정색만 잡았네?
<laughs> 이거 봐요.
그러네.
찢어졌어, 아까. 할머니 서비스 하나 줄게.
아이고, 찢었어. 끝났다.
어? 어. 그럼 많이 잡아. 아침에 서른여덟 마리였어. 지지난주는 어른이 와갖고 예순세 마리 잡았어. 나 여지껏 금붕어 잡아보면서 그렇게 많이 잡긴 처음이네.
와. 어? 어른들도 해요?
아유, 저번에는요, 제 또래 네 분이 오셔갖고 이 헤이리 바닥에 떠나가 한 마리 잡으면 와! 그러고.
오!
와, 두 마리, 두 마리. 오!
어머머머. 그 추억을 쌓는 거야.
우와.
어른도 많이 와요. 연인들도 많이 오시고.
오, 야, 준아 잘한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여기 많네. 내 앞에도 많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와, 빨간색.
우와.
잘한다. 이제 세워서 넣게.
우와.
와, 잘하네.
우와.
잘한다. 하루에도 두 번 올 손님 있어요.
음.
한두 번씩은 꼭 그래. 한번 잡아보고 구경하고 또 잡고 싶은 거야.
오.
그럼 와서 그 다음에는 잘 잡아요. 요령을 알아가지고 천천히 하고.
천천히.
야, 이렇게 빠져나가네.
그러니까 물 갈아주고 이럴 때 와서 잡아봐.
우와, 점점 커지고 있다.
어.
네네.
안녕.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놀러와.
준아 인사.
응? <laughs> 안녕. 다음에 와. 응.
얘 같은 경우는 용으로 하시라고 안에 리필액이 들어있어요. 리필액이 한 두 번 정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일로 와봐.
사진만 찍어야지.
하나.